연애 세포가 살아있는 서태훈.
이세진입니다.
솔로 세포만 살아있는 유민상입니다.
세포가 아니라 세균 같은데.
그래, 세균이다.
연애 세포에서 결혼 세포로 진화한 박영진입니다. 음.
아이고 부럽다.
에이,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진화한 거 후회되죠?
에이그.
솔직히 말해봐요. 진화 덜 된 거죠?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자, 자리로 갑시다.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진짜 안 됐잖아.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얘기만 잘 들으시면요, 누구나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음. 남자와 여자는 많이 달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자와 남자가 반려견과 놀아줄 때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여자들에게 반려견이란 음? 사람과 사람입니다.
음? 어.
어이구 우리 애기 밥 먹었죠요? 배고파? 어 배고파? 알았어, 밥 줄게 엄마가. 자, 손. 손 주세요. 손. 손. 손도 없는데 자꾸 손을 달라고 합니다.
어, 그러네.
진짜 사람처럼 대해줘요. 자, 그렇다면 남자들에게 반려견이란 음? 개와 개입니다.
네?
어? 자기가 직접 개가 돼서 놀아줍니다. 네, 이것도 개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남자와 여자 둘 다 반려견을 사랑하는 건 똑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려견과 산책할 때 남자와 여자는 어떨까요? 먼저 여자들은요, 예쁘게 꾸미기.
음.
우리 애기를 다른 사람들이 예쁘게 봐야 되기 때문에 빗질도 하고요, 음. 예쁜 옷도 입히고요, 음. 예쁜 신발도 신기고 음. 안고 나갑니다.
음. 아, 안고 나간다고?
애기니까 애기처럼 대하는 거죠.
아. 아, 이게 아니라.
그럼 남자들은 반려견과 산책을 할 때 어떻게 할까요? 음. 역시 예쁘게 꾸미기예요.
음.
빗질도 하고 예쁜 옷도 입고 예쁜 신발을 지가 신고 나갑니다.
아, 자기가.
왜? 지나가는 여자들이 자기를 봐야 되니까. 근데 실제로 반려견과 산책을 하다 보면 여성분들이 말을 걸어요.
음.
<laughs> 오, 너무 귀엽다. 몇 살이에요? 예, 서른세 살입니다.
아.
예? 아니 그게 아니라 한번 안아봐도 돼요? 아, 예, 맘껏 안아.
아이,
이상한 사람은 뭐 이상한 사람? 저 사람. 다시 개가 됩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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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쓸데없는 소리. 그런 쓸데없는 거 뭐하러 해요, 그거 참.
아, 민상이 형 그럼 안 꾸며요?
그거 말고 산책 말이야. 그거 뭐하러 해요, 힘들게.
아, 산책 좀 해요.
산책 자체를 할 필요가 없어.
서 있는 거 자체가 산책이지.
나와! 여러분 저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혼자 살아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응?
이천십구 년 올해 대한민국이 발전하기 위해서 말이죠, 커플이 사라져야 됩니다.
네? 뭐야?
한 경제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뭔 소리야?
커플이 사라지면 대한민국에 약 백이십사조 원의 경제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 뭐 어디 경제조사에?
조용히 개그하는데 어금니 꽉 깨물고 들먹대지 말고. <laughs> 조용히 해. 그 사실 중요해. 아이, 중요해. 자, 커플이 없어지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먼저 놀이동산이 사라집니다.
어?
어? 그 애들이 더 많이 가는 데 아니냐? 여러분, 커플이 사라지면 애들도 사라집니다. 자, 놀이동산이 사라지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그 넓은 부지에다가 우리 솔로들을 위한 원룸 주택을 대규모로 건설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 또 독거노인분들을 위한 실버타운을 대규모 단지를 짓는 거죠. 그러면 주거난도 해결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야말로 혼자 가요 솔로의 세계로, 여기는 솔로 월드. 그러면 다람쥐도 두 마리 아니야, 한 마리만 이렇게 혼자 있어. 혼자 이렇게 딱 얼마나 좋습니까?
너구리 아니야?
그리고 자기야 드라이브 가자. 드라이브 그 쓸데없는 걸 뭘 합니까? 그런 드라이브만 없어져도 예, 미세먼지도 사라지고 어, 석유난도 해결되고 음. 주차난도 해결되고 교통체증도 해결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저 같은 경우만 봐도 말이죠. 출퇴근 이외에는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음. 근데 얼마 전에 집도 요 kbs 앞으로 이사 와가지고 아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 년 됐지만 새 차입니다. 예? 그야말로 오빤 차 안 탄다. 가끔 부모님만 데리러 가. 진짜야? 그래. 얼마나 효자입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이 티비에서도 커플 매칭 프로그램들이 싹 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음. 그럼 그 자리에 뭘 하느냐? 저 유민상이 메인 엠씨로 진행하는 나 혼자 죽을 때까지 산다. 이런 거 하는 거야. 이 프로그램 진짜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 왜 말고 백육십삼 화 임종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다, 다 나가는 거지. 그리고 연애의 맛? 그거 다 필요 없어요. 뭐 하느냐? 솔로의 맛. 우리 솔로가 얼마나 맛깔나게 사는지 보여주고, 또 지금 종영됐지만 인기 있었던 거 있잖아요. 짝 대신 홀.
어.
<laughs> 남자 일 호와 이 호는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 끝. 얼마나 좋습니까? 어? 그리고 대박 프로그램 하나 하는 거야. 바로 전국 솔로 자랑. 딴딴딴딴딴. 자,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중랑구에서 온 영식이 엄마예요. 땡. 아, 결혼하신 분은 탈락입니다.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나랑 결혼해 줄래? 땡. 사랑 노래는 탈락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를 아예 솔로 방송국을 만들어서 해야 돼요. 솔로 Broadcasting System 에스비에스. 어, 아니 잠깐만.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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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뭐, 뭐야? 어.
kbs <laughs> 솔로 방송 사랑해요.
어이구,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들어가, 들어가. 헛소리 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이제. 행복은요, 결혼 전과 결혼 후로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이 년차 사랑쟁이 박영진입니다.
아유.
아, 저는요, 와이프가 집에 없으면 불안해 죽겠습니다.
음.
아유.
와이프가 집에 일찍 올까 봐.
예.
어,
어?
일찍 올까 봐 불안해 죽겠.
좋은 뜻인 것 같은데.
그만큼 그만큼 행복하다는 겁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상형이 의사 선생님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의사 선생님 같은 우리 예쁜 와이프랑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음.
예. 와이프가 딱 저보고 뭐? 게임기를 산다고? 당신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지? 안과 의사입니다.
와.
어.
<laughs> 그리고 또 저한테 와서 당신 똑바로 말 안 해? 내가 당신 속을 모를 것 같아? 그 시커먼 속 다 보여. 내과 의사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떤 날은 당신 술 먹었지? 아, 안 먹었어. 뭐 안 먹어? 그럼 아 해봐. 아 해봐. 치과 의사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 치과 의사가 맞습니다. 잘 때 보면은 석션 소리가 엄청 들립니다. 석션. 아, <laughs> 아 근데 신기한 거는 다 나았는데 여기서는 퇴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저 지금 빨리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왜요?
네네네. 오늘도 늦게 들어가면 와이프가 어디 갔다 왔어? 당신 죽고 싶어? 장의사가 됩니다.
어, 여러분 봤죠?
오,
저희 진짜로 행복합니다.
연애만 꿈꾸는 서태훈.
이세진입니다.
연애 꿈 깨고 솔로 꿈만 꾸고 있는 유민상입니다.
악몽이네, 악몽.
뭔 악몽이야?
악몽.
결혼의 꿈을 현실로 만든 박영진입니다.
음.
아우, 부러워요. 부러워, 부러워.
솔직히 말해봐요. 이게 진짜 현실인가 싶죠? 에이, 무슨 소리야.
솔직히 말해봐요. 이게 진짜 현실인가 싶죠?
예.
이게.
예. 코미디언 몸이 이 정도 돼야지 무슨 소리라고 있어. 아이 시끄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희 얘기만 잘 들으시면요, 누구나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많이 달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자와 남자가 카페를 고를 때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음흠.
여자들이 카페를 선택할 때는요, 없네입니다.
응?
없네?
응?
음, 콘센트가 없네.
음.
창가 자리가 없네.
음.
와이파이가 없네. 예쁜 조명이 없네.
음.
화장실이 안에 없네. 아인슈페너 없네. 알바생이 싸가지 없네.
어?
모든 것들을 취합해서 결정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남자들이 카페를 선택할 때는요, 있네입니다.
아, 예.
응?
있네.
오.
어, 자리 있네. 어, 있네, 있네. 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자리만 있으면 돼요.
맞아요.
남성분들 여자친구 사귀고 싶으면요, 여성분들이 알고 있는 이런 정보 다 알아야 됩니다.
어, 복잡하군요.
네.
자, 다음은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입니다. 역시 여자와 남자는 반응이 많이 다른데요. 먼저 여성분들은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진작 말을 하지. 우리 친구 아니야? 왜 그걸 지금 얘기해?
오.
의리가 있어요. 바로 돈을 빌려줍니다.
음.
하지만 돈은 빌려주되 구두와 가방은 절대 빌려주질 않습니다.
어.
희한하죠? 다음 남성분들은 어떨까요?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야, 우리 친구 아니야. 그걸 왜 나한테 얘기를 해?
어.
물음표만 빠졌는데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어. 하지만 남자들은 돈 빼고는 팬티까지도 빌려줍니다.
어.
다 빌려줘요. 예.
참 가만히 있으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남자들 언제부터 그런다 그래.
민상이 형, 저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우리 친구 아니야.
아이씨, 사람이 좀 그래요.
나 사람 아니야.
아, 뭐야 그럼 돼지야?
그래, 평상시에 부르던 대로 불러.
돼지야?
평상시에 부르던 대로.
그건 맞아.
자, 여러분 저런 거 신경 쓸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이천십구 년도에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천십구 년에 많은 솔로 표지판들이 바뀌는 거 아시죠? 얼마 전에 아홉 시 뉴스에 나왔죠?
어디 아홉 시 뉴스요?
시끄러! 개그하는데 그걸 어금니 깎여물고 어디서 나왔냐 물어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자, 어떤 표지판들이 바뀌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표지판입니다. 자, 이거 아시죠? 예. 기존에는 횡단보도 표지판으로 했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바뀝니다. 이게 솔로보도 표지판으로 바뀝니다. 그림에 있는 그대로죠. 한 명만 건널 수 있다는 거예요. 손 붙잡고 같이 가다가 걸리면은 바로 벌금 뭅니다. 조심하십시오. 솔로보도예요. 다음 표지판. 아, 그렇죠. 이것도 보셨죠? 이게 원래 좌우회전 표지판인데 음. 앞으로는 이게 갈라지시오 표지판으로 바뀝니다. 커플들이 이 길을 갈 때는 반드시 갈라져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도 좁은데 좀 둘이 붙어 다니지 마! 어디로 가는지 떨어지라고 떨어져 진짜. 진정하시고. 자, 다음 표지판입니다. 기대지 마시오, 손대지 마시오.
어.
음. 말 그대로입니다. 커플들끼리 서로 기대지 말고 스킨십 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제발 하지 말라면 하지 마. 길거리에서 사람들 많은 데서 나한테 그렇게 뭐하는 짓이야. 그런 거 여기도 지금 붙어있는 사람들 몇 명 보여. 아! 진정하시고요.
<laughs> 자꾸 혼자 진정해.
진정하시고요. 다음 표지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 표지판은 원래 위험물 적재 차량 통행 금지라는 표시인데 이게 앞으로 바뀝니다.
네.
음? 앞으로 이 표지판은 커플들이 차 안에서 뜨거워지지 마시오라는 표지판입니다. 막 안에서 막 활활 막 타올라 뭐가 어? 이게 그 어? 개그 콘서트가 십오 세 이상 관람가라 설명은 생략하도록. 막 어? 어! 이거는 아주 중범죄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싹 다 징역을 보내야 돼 이것들은 아주 그냥 감옥에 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천십구 년 가장 올바른 가장 좋은 표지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뭐야 뭐.
어, 이거 비상구잖아요.
어, 비상구, 비상구.
맞습니다. 비상구인데 그런 비상구 아니죠. 어두웠던 커플의 길에서 유유히 밝은 솔로의 길로 뛰어가는 한 명의 그림. 이것이 앞으로 이천십구 년 가장 좋은 표지판, 솔로 표지판으로 바뀌었다 이겁니다. <laughs> 덮어놓고 사귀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공익솔로협의회.
아이, 뭔 소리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정말. 거지 같은 소리 하지 마. 들어가 들어가.
뭐 그런 소리야.
아이고 정말 답답하다 정말 답. 행복은요 결혼 전과 결혼 후로는 아닙니다.
어이?
안녕하세요. 결혼 이 년차 사랑쟁이 박영진입니다.
아하.
아, 우리 와이프는요 아직도 레몬처럼 상큼합니다.
어우,
어우.
아우, 아우,
어, 약간 안 좋은
많이 표정이 안 좋아요.
아우, 그만큼 그만큼 행복하다는 겁니다.
표정인데요, 지금? 아.
제가요 결혼하기 전에 이상형이 능력 있는 사람이 이상형이었는데 음. 지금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는 우리 예쁜 와이프랑 살고 있습니다.
음.
제가 와이프한테 여보, 저 내 셔츠 어디 있어? 그럼 저기서 와이프가 아, 그 세 번째 서랍에 있잖아. 투시력입니다.
오.
안 보고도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뭘 잘못만 하면은 아, 진짜 내가 당신 그럴 줄 알았다. 예지력입니다.
오.
네.
오.
근데 맨날 그럴 줄 알았다면서 한 번도 미리 얘기해 준 적이 없습니다.
오.
어. 그리고 또 와이프가 저를 보고 여보, 저도 모르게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또 여보, 저도 모르고 모르게 그냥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바로 염력입니다.
오. 오.
염력. 이야, 근데 진짜 우리 와이프가 초능력을 가진 엑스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와이프한테 여보, 나 오늘 그 친구들이랑 그 술 한잔 안 돼.
와.
내일 그러면 안 돼. 다 안 된답니다. 다.
와.
그래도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저 지금 빨리 백화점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왜요?
왜, 왜, 왜? 와이프가 백화점만 가면 타노스랑 똑같은 능력이 생깁니다. 어? 통장 잔고에 반이 사라집니다.
오!
안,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여러분 봤죠? 저희 진짜로 행복합니다.
연애에 살고 연애에 죽는 연생 연사 서태훈.
이세진입니다.
솔로에 살고 솔로에 죽는 솔생솔사 유민상입니다.
그래, 혼자 살다가 혼자 죽어라.
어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결혼해서 다시 태어난 박영진입니다. 음.
아이고 부럽다.
나
결혼 부러워.
네. 자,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아유.
결혼하니까 죽을 맛이죠?
아이고.
솔직히 말해봐요.
에이, 예.
사는 게 죽을 맛이죠?
무슨 소리야? 아, 죽은 맛있다고? 어, 맞아. 죽은 맛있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듣고 싶은 대로 들어요.
죽은 맛있어. 죽은 맛있다.
앉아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얘기만 잘 들으시면 누구나 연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많이 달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자와 남자가 어, 외출을 할 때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먼저 여자가 꾸미고 나갈 때는요. 출근할 때, 청첩장 받으러 갈 때, 결혼식 갈 때, 브런치 먹으러 갈 때, 목욕탕에 갈 때, 동네 편의점 갈 때, 아파서 병원 갈 때, 전남친 사는 동네에 밥 먹으러 갈 때,
아이고, 와, 어우 답답해.
거의 매 순간 음. 모두 꾸미고 나갑니다. 그렇다면 남자들이 꾸미고 나갈 때는 언제일까요? 추리닝복 빨았을 때.
아이, 맞아.
네. 저도 추리닝복 빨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네, 꾸미고 왔습니다. 지금 아, 불편해 죽겠어요 지금.
<laughs> 그렇다면 남자와 여자가 평소에 자주 나누는 대화의 주제, 이거는 어떨까요? 자, 먼저 여자들은 훈민정음으로 대화를 많이 합니다.
음, 음?
오.
뭐야?
훈남 이야기 하다가요.
오.
민정이 뒷담화를 가다가요. 정은이 뒷담화로 넘어갔다가요. 음식 얘기로 훈훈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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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름답게 끝나죠? 많이 공감하시네요. 자, 그렇다면 남성분들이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많이 할까요? 역시 훈민정음입니다.
오.
음.
근데 내용이 조금 달라요. 훈련소 이야기를 하다가 민주주의란 무엇인지 정치 얘기를 하다가
어허. 어허.
아이고.
음담패설로 마무리를 합니다.
아, 맞아. 무슨 소리?
결국에는 예, 음담패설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 남자들이 왜 음담패서? 남자들도 음식 이야기 많이 해요.
음식 얘기만 한 것 같진 않은데요.
<laughs> 얘기하다 보면 먹는 거야. 비켜, 치워, 다 필요 없어.
그만 좀 먹어, 그만 좀 먹어.
여러분, 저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미래를 위해, 자연을 위해, 우리 후손들을 위해 커플들이 사라져야 됩니다.
어?
자, 국제자연보전연맹 아이유씨엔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만약에 지구상에서 커플이 사라진다면 지구의 수명이 약 오십억 년 정도 늘어난다고 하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 어디 연구기관이라고요?
진짜 진짜요?
국제 자, 야 임마! 코미디한테 자꾸 근거를 물어보고 그래. 뭐가 없어지냐? 커플들 때문에 지구에 있는 심장, 나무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한 커플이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둘이 공원에 앉아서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기는 나 사랑한다, 안 한다, 사랑한다, 안 한다. 나무까지를 부러뜨려가지고 어? 이파리를 막 찢어 발기면서 어. 그리고 남자가 편지 써줍니다. 자기야, 난 영원히 자기를 사랑해. 종이! 이거 다 나무로 만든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그걸 본 여자가 어머 너무 감동적이야. 어, 닦는 휴지! 이것도 다 나무로 만든 거! 그리고 남자는 드디어 고백을 하죠. 자기야, 내 사랑을 받아줘. 꽃! 이 꽃다발! 살아있던 꽃 모가지 막 대강대강 잘라가지고 그걸 막 철사로 엮어갖고 그걸 주면 여자 좋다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너무 좋아. 이 끔찍한 이 이걸 막 자기는 이거 아주 살인, 아니 살화자들 같은 이러고 백 일에는 백 송이가 죽어나가고 이백 일에는 이백 송이가 죽어나갑니다. 지금 당장 헤어지세요. 예? 이대로 가다가는 말이죠, 백 년 안에 지구에 있는 나무와 모든 식물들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어, 진짜로?
믿어 그걸 또!
아유, 죄송합니다.
옆에서 헛소리하고 있는데 헛소리할 거야 같이 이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남자는 드디어 고백을 합니다. 자기야, 나랑 결혼하자. 탁 반지. 다이아 아니면 금이겠죠.
응.
다이아랑 금이 왜 비쌉니까? 많이 없으니까 비싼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예물 또는 커플들끼리 주고받는 선물 반지 때문에 없어지는 금과 다이아 이런 광물들의 양이 한 해에 한반도 크기만큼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응?
대한민국이 만약에 금덩어리였으면 지구상의 커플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없는 겁니다.
어, 진짜 많이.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예? 뭘 또 끄덕끄덕 하고 있어. 개콘을 보고, 개콘을 보고 정보를 습득하고 있어 지금. 어? 정신을 차리란 말이에요. 어? 자, 그래서 이 둘은 드디어 결혼을 꺼리랍니다. 이제 결혼식장에 가면 난리가 납니다. 결혼식장에 입장할 때 신부가 부케를 들고 있어. 또 꽃 머리 댕강댕강 잘라가지고 철사를 엮어가지고 들고 좋다고 웃고, 좀 이따 이거 던지면 신부 친구들이 받으려고 막 난리치고 이 잔인한 것들 말이야. 어? 그리고 들어갈 때 뭡니까? 어머니도 울고 아버지도 울고 신부 울고 신랑 울고 다 눈물 받아내고 어, 휴지 또 다 나무, 봉투에 돈 봉투 나무, 어 그거 막 반지 막 주고받고 광물 다 사라지고. 이거는 결혼식이 아니라 지구환경 파괴식입니다. 신랑 신부 입장이 아니고 신랑 신부 지구환경 파괴 시작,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지구 파괴하는 커플이 되지 말고 솔로가 되어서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공익솔로 협의회.
에이, 뭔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정말.
뭐?
어휴, 네가 먹어치우는 게 더 자연훼손이야 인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행복은요, 결혼 전과 결혼 후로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이 년차 사랑쟁이 박영진입니다.
아, 부럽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혼자 살 때는요 저밖에 몰랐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우리 예쁜 와이프가 저밖에 모릅니다. 음. 와이프가 탁 저한테 전화해서 여보 어디야? 아, 아 지금 아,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상가집이야. 아, 상가집. 그럼 영상통화 해봐.
오.
어. 제가 그렇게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어.
네. 어. 아, 영상통화는 뭐 영상통화. 아, 이따 들어갈게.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들어와. 제가 빨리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어. 그래서 딱 집에 들어가면 와이프가 뭐 하다 왔어? 아, 뭘 뭐 하다 왔어? 상가집 하다. 내 눈 보고 똑바로 말해. 제 눈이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아, 그, 그게 이제 그게 어떻게 되냐. 어딜 봐? 나 똑바로 안 봐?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어. 근데 신기한 건 그렇게 보고 싶어 하면서 정작 집에서는 쳐다도 안 봅니다. 예. 그래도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상형이 씨에프 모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런 예쁜 와이프랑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예. 와이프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신상 가방이 있다고 저한테 와가지고 <clears throat> 나랑 백 보러 가지 않을래? 예쁜 게 있으니 나와 가줄래? 그럼 저는 속으로 아니다, 이건 진짜 아니다.
어.
눈물이 납니다. 근데 와이프는 아주 신나게 쇼핑을 합니다. 이게 바로 사나이 울리는 와이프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그리고요, 제가 술 먹고 집에 늦게 들어가서 하, 이제 와이프한테 혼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우리 집에 우리 어머니가 와 있는 겁니다. 음. 그럼 저는 천만다행 천만다행 우리 엄마 와서 천만다행. 근데 어머니가 가고 나면 와이프가 저한테 와서 야야야 좀 맞자, 야야야 좀 맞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좀 맞자. 그래도 너무 행복합니다. 저 지금 빨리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왜요? 오늘 늦게 들어가면 와이프가 손이 가요 손이 가 내 등짝에 손이 가요.
아이고, 여러분 봤죠? 저희 진짜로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